소상공인시장진흥공단이 개별 소상공인의 전기료와 가스요금 납입 데이터를 확보하는 작업을 추진합니다. 사업주 정보와 전기, 가스 요금 관련 금융결제 정보를 연계하는 방식으로 소상공인의 공과금 지출 동향 파악이 가능해질 것으로 보입니다. 중소벤처기업부와 소진공에 따르면 지금까지 소상공인의 전기, 가스요금 납입 정보는 건물 주소 단위로만 확인이 가능했으며, 같은 건물에 입주한 사업자들이 각각 얼마나 전기, 가스요금을 지불하고 있는지는 파악할 수 없었습니다. 이에 소진공은 사업자 등록번호 등 사업주 정보를 활용해 소상공인을 특정하고 이들의 카드 결제액과 전기, 가스 관련 금융결제 정보를 연계하는 방안을 추진합니다. 이 경우 개별 소상공인이 납입한 전기, 가스요금 데이터를 확보할 수 있게 됩니다. 이렇게 확보한 소상공인의 전기, 가스요금 납입 데이터는 향후 관련 정책을 구상할 때 기초 자료로 활용될 것으로 보입니다. 소진공 관계자는 현황에 대한 모니터링이 기본이 돼야 정책을 세울 수 있는데 지금까지 이루어지지 않았던 부분을 시도한다는 점에서 의미가 있을 것 같다고 말했습니다.